마태복음 1장 1절 다 함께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네, 오늘 12월 둘째 주 대림절 둘째 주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한 심리학자가 특이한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어느 동네의 한 구역을 택해서 집집마다 매일 아침에 100달러씩 갖다 놓은 후에 그 결과를 관찰하기로 한 것입니다. 실험 첫날 많은 사람들은 그가 미친 사람이 아닌가 의아해하면서도 슬그머니 돈을 집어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흘이 지나자 100달러씩 집 앞에 놓고 가는 사람 이야기로 동네가 떠들썩합니다. 그리고 둘째 주쯤 지나자, 둘째 주쯤 되자 현관 앞에 나와서 돈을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셋째 주쯤 되자 돈을 받는 것을 이상해하지 아니하며, 넷째 주가 됐을 때는 아예 당연히 돈을 받는 것처럼 가져가는 것처럼 집어갔다고 합니다. 그러자 실험기간 한 달이 지나자 이 심리학자는 돈을 집안에 놓지 않고 이제 그냥 그 동네를 지나쳐 갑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매우 불쾌하면서 왜 오늘은 돈을 안 주고 가느냐고 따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람들은 이유 없이 베풀었던 은혜에 대해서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게 되었고, 고마워하기보다는 오히려 주지 않는 것을 서운해하고 불쾌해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 마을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받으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칼바르트 신학자이며 목사님이신 칼바르트는 내가 받는 은혜는 공짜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얼마나 엄청난 대가를 지불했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값없이 은혜를, 나에게 값없이 은혜를 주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엄청난 값을 지불하셨는가를 깨달아야 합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지만 우리는 종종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우리는 연결하는 것이 마태복음 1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은 특별히 그러한 내용을 잘 설명해주고 있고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과 다윗이라는 사람은 나름대로 메시아와 연관이 깊이 있고 그리고 메시아를 강력히 예표하는 인물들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물은 바로 구약의 인물들이 신약으로 이어져 오는 그러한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는 이 마태복음을 쓰면서 이것을 유태인을 위한 쓴 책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유태인들은 예수님께서 정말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로 오셨는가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유태인들에게 예수께서 예언된 메시아임을 증거하고자 마태복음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를 증거하기 위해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그리스도의 계보라. 이제 구약에서 그들의 독특한 위치를 생각하며 그들이 메시아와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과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본 족보의 목적이라고 할 때 구세주의 탄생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아브라함을 만민 중에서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선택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역은 믿음만으로 이루어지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인 아브라함을 말하고 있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택하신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는 칭하고 있고, 그 아브라함과의 언약 속에 우리는 그 언약 속에 담겨있는 그 메시아의 뜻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그런가 하면 창세기 17장 6절에 보면 열왕이 네게로부터 쫓아나리라. 그런가 하면 창세기 22장 18절에 보면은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그의 자손인 열왕의 혈통을 통하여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브라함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첫 번째 창세기 11장에 보면은 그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11장 후반부터 아브라함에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소명과 그의 믿음의 연단 가정, 그리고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바치기까지 그의 일생은 우리에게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인 성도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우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는 구원이나 성숙한 믿음 역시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친히 양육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친히 불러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아브라함과 깊은 연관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그에게 열국의 아비가 되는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는 이방민족에서 하나님께 선택된 자였지만은 온 인류의 대표자로서 세움을 받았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도 인류의 대표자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친히 십자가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인류를 구원하는 열국의 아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비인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이방인이나 유태인이나 모두 하나님의 백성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은 축복의 근원이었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으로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축복의 근원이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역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그 결과 온 인류에게 구원을 가져왔고, 그리고 길이요 진리가 되셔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 믿음의 구원의 역사, 그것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라고, 육적인 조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왕으로 오시는 그리스도가 주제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마태는 족보를 기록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 나타난 족보의 근간은 아브라함, 유다, 다윗입니다. 그리고 이 족보는 아브라함과 다윗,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 왕의 가계를 이어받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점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메시아라는 그러한 뜻이며 구세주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세 직분을 가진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사장과 그리고 세 번째 선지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 직분을 다음과 같은 섭리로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왕의 직분은 이스라엘 12지파 중 유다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직분은 레위 지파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선지자의 직분은 어느 특정 지파 없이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세 직분을 다 가지신 분으로서 그의 왕직은 육적 혈통인 유다 지파, 다시 말해서 다윗 왕의 자손이 되심으로써 왕의 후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사장직은 아주 재미있게 레위의 지파를 쫓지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레위, 다시 말해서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아니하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습니까? 레위의 지파를 따라 났다면 유다 지파의 왕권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고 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은 레위의 지파의 반차를 따라서 난 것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났다고 성경은 히브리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멜기세덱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멜기세덱은 그의 족보도 알 수 없고 그는 알 수 없지만 분명히 그는 제사장이며 왕이며 선지자였던 것을 이야기하며 예수는 바로 그의 제사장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났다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의 선지자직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음으로써 소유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왔으되 세상이 저를 알지 못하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지파 반열이 아니라 선지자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한 구약의 완성을 위하여서 만왕의 왕으로, 그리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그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오늘도 살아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왔습니다. 유다 지파의 다윗의 계보를 따라 이 땅에 혈통으로는 왔고, 그리고 그는 제사장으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오셨고, 그리고 선지자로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보내심에 따라 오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는 바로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누구입니까? 다윗은 어떠한 자였습니까? 다윗은 성품에 있어서 그는 메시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과 모세 이후에 메시아를 좀 더 구체화시킨 중간적인 상징 인물이 바로 다윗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특별히 성품에 있어서 메시아를 잘 예표하였는데 성경에 나타난 많은 인물 중에 성품에 있어서 다윗만큼 메시아의 성품을 잘 나타내주는 인물은 없습니다. 그는 완벽하지 못하였지만 매우 의로웠고, 그리고 신실했고, 그리고 평화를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 당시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부르셨던 것은 바로 그리워했던 다윗의 후손을, 다윗의 자손을 그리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이 여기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은 불의하고 불공평한 이방의 통치와 진실이 사라져버린 암담하고 우울한 사회 속에서 다윗과 같은 그러한 성품을 지닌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바랬고, 그러한 다윗과 같은 사람이 나타나 자신들을 다스려주기를 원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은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합한 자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린 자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다윗은 그리스도의 성품과 사역을 가장 잘 드러내는 모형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의 왕국은 영원한 메시아 왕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한 사무엘하 7장 16절을 우리는 보면 다윗의 왕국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고 하셨다 하라. 다윗의 왕국은 영원한 왕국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왕국은 이 세상의 육적인 왕국으로 무너지는 왕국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메시아 왕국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선포되어지는 왕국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미 그는 정의롭고 선하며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그는 정치하면서 하나님을 너무나 본보기가 되도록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그러한 나라를 건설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후손에게 날 메시아를 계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메시아 왕국을 그가 다스리는 강력한 왕국으로, 그리고 영원의 영적인 나라의 모습으로 성취됨을 그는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영적인 메시아를 계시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다윗의 계보를 통하여 오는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혈통적인 육적인 계보만이 아니라 영적인 것까지 포함돼서 영원한 언약, 영원히 이어지는 영원한 왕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왕국은 메시아 왕국을 예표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의 왕국은 바로 메시아로 통해서 이어지는, 그리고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 예수의 재림 이후에 얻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통치 속에 있는 그 나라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이라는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다가오는 왕국이요 영원한 왕국입니다. 우리가 가는 그 천국은 절대 죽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그 천국은 절대 무너지는 그러한 왕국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실 우리 요새 보면은 지난주 한 주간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나라의 위태함을 느껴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는 위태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는 절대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권인 영원한 나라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다윗의 왕국과 같이 이 땅에 보여주는 그러한 다윗의 왕국의 강성함과 같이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영적인 왕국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과 약속 속에서 인류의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시게 됐고, 그리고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하늘에 오르셔서 다시 이 땅을 통치하기 위해서 다시 재림하시기로 준비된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계보라는 것은 우리 쉽게 얘기하면 족보라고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출산의 의미를 나타내는 낳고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그렇게 낳고 낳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 위치한 이 단어 낳고라는 뜻은 아버지와 아들 이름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낳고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이 낳고라는 것은 생명의 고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인간이 자손이 되고 민족이 되고 인류가 되는 것은 이 생명의 고리를 통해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족보 역시 이 고리에 의해서 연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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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이것은 생명을 낳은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생명의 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리는 때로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은 낳고라는 말을 사랑의 증표로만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욕망으로 사용되어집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낳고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통한 이 낳고는 영생을 위한 우리에게 주어지는 참다운 생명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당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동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산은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자식을 낳지 못하면 그 집안의 뭐라래요, 계보는 족보는 끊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 자식에 대해서 굉장히 염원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아들에 대한 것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건 뭐나 합니까? 가계를 이어가는 족보의 개념이 그 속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근데 자식이 없으면 계보가 끊어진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 계보가 없어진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출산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출산의 고리이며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 그곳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고리를 통해서 이어지는 생명의 맥에 어떠한 목적이 있습니까? 우리 인간은 이미 우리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 때 이미 생명이 끊어졌습니다. 선악과를 먹고 그리고 사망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었고 우리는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서 이 땅에 오면서 우리를 통하여 생명의 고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어진 계보입니다. 그 계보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계보인 하나님의 목적인 이 생명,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죽음에 죽음의 곳에 지배되고 있던 우리가 예수를 통하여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법으로 옮겨졌다고 로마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마태복음의 족보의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족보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그리고 모든 인류 역사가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 다시 말해서 족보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있고, 그리고 모든 생명은 예수를 만나는 데 있어 그 삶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얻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에서 태어난 우리입니다. 이 땅에 태어날 때 우리는 죽음 속에 이미 우리는 죽음 속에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만남으로, 하나님의 선택 속에서 예수를 만남으로 우리에게는 생명의 족보로 우리가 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했던 하나님의 구속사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족보의 개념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물론 이 마태복음의 족보에는 여러 가지 네 명의 여자도 나옵니다. 다말과 라합과 룻과 밧세바라는 여자가 나옵니다. 이들은 다 무슨 이야기냐면 생명의 조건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국의 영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어진 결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를 우리는 기다려야 하고 그 예수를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미 과거에 초림했던 그 예수, 이제는 재림하셔 오실 그 예수를 우리는 기다리며 우리는 예수의 자녀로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속된 백성으로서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우리의 달려갈 길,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인 그 목적을 따라서 생명을 가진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달려갈 길을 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믿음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준비했던 아브라함의 후손, 그리고 다윗의 왕이 이를 통하여 이 땅을 다스리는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계보는 생명의 계보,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우리는 발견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생명 가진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